안녕하세요. 모든 투자자들의 성공을 위해 존재하는 페어십의 공정주식입니다. 여러분들이 피땀 어린 노력으로 마련한 투자금을 확실히 지키고 늘려나갈 수 있도록 실력 없는 전문가들을 앞세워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모든 자문업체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페어십이 함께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황교안 미래통합당 당대표에 대한 관련주들을 올려드렸는데요. 다음 주 수요일이 총선인 만큼 최근 꾸준하게 정치 테마주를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전 자유한국당 당대표를 지내셨던 홍준표 후보의 관련주를 한번 알아보려 합니다. 홍준표 후보는 4.15 총선에서 대구 수성을에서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현재 미래통합당 이인선 후보와 더불어민주당 이상식 후보보다 더욱 높은 지지율을 기록하고 계십니다. 원래 홍준표 전 대표는 고향이 경남 창녕으로 당내에서 공천을 받아서 경남 밀양, 창녕, 함안, 의령 이런 선거구에 출마하려고 했었죠. 그런데 이후에 통합당 공천관리위원회가 험지 출마를 요구하면서 경남 양산을로 방향을 틀었다가 공천을 배제당하고 무소속으로 대구 수성을로 출마를 했습니다. 높은 확률로 미래통합당 이인선 후보와 2파전을 벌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낙연 후보나 황교안 후보 그리고 이재명 경남도지사 관련주들보다는 힘이 약할 수 있지만 그래도 시세를 기대해볼 만한 종목들이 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네요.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는 합천국민학교, 영남중학교, 영남고등학교, 고려대 법학대학 행정학과를 졸업했습니다. 1982년 사법시험에 합격을 하셨고요. 84년부터 검사로 재직하면서 권력형 비리사건과 강력범죄 사건을 맡으셨죠. 1996년 제15대 국회의원으로 정계에 입문을 하시고 99년 선거법 위반으로 의원직을 상실하셨고 미국에서 지내시다가 다시 정계에 복귀를 해서 제16대, 17대, 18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18대 국회의정 활동 중에 제12대 한나라당 대표를 역임했고요. 2012년부터 17년까지 민선 5, 6기 경남도지사를 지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정국에 자한당 대선 후보로 출마를 했지만 2위로 낙선을 했습니다. 이후에 바로 자한당 대표가 되셨고 2018년 6월 14일 지방선거 참패로 대표직에서 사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홍카콜라 TV를 운영하시다가 현재 대구 수성을에서 경선을 치르고 계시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상장기업의 임원, 고문 등이 고등학교 또는 대학교 동문 출신이거나 동일한 기관에서 같이 일했던 이력이 있거나 같은 지역에 회사가 위치해 있으면 관련주로 엮이는 점 기억을 하시고요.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테마주를 하실 때는 매우 신중하게 매매에 임하시고요. 변동성이 상당히 큰 만큼 진입과 이탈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본 영상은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특정 종목의 매수와 매도를 종용하지 않습니다.
워낙 많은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훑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홍준표 후보 관련주 알아보겠습니다. 토탈소프트가 있습니다. 대표이사가 경남 창녕 출신으로 물류와 소프트웨어 등을 취급하는 사업을 영위합니다. 한국선재가 있습니다. 경남 밀양의 토지를 보유하고 있고요. 신공항 관련주로 주목을 받으면서 홍준표 테마주로도 부각이 되었습니다. 스테인리스, 아연도금, 철선 등 금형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두올산업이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로 본사가 경남에 위치하고 있어서 홍준표 관련주로 편입이 되었습니다. 동방선기가 있습니다. 신공항 테마주로 부산과 창원에 공장과 사옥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화금속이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생산업체로 경남 창원에 사옥을 두고 있어서 관련주로 꼽혔습니다. 세우글로벌이 있습니다. 두올산업과 마찬가지로 홍준표 관련주 중 대장주로 부각되는 종목입니다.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생산업체로 경남 밀양에 본사가 위치해 있어서 밀접한 관련주로 분류됩니다. 보광산업이 있습니다. 대구에 위치한 대구 경북업체이고요. 콘크리트용 부순골재와 재활용 아스콘 등을 생산합니다. 홈센타홀딩스가 있습니다. 대구에 위치한 대구 경북 지역 건축자재 업체입니다. 강병준 KNN 회장이 경남FC를 후원하고 홍준표 후보 고향인 창녕군에 1조 원대를 투자했습니다. 부산과 경남 지역 방송사업자로 경남지사 시절 연관된 기업입니다. SCI 평가정보가 있습니다. 김현수 대표이사, 박준영 상무, 김석호 사외이사가 홍준표 후보와 같은 고려대 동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10개의 관련주를 알아봤는데요. 더욱 많은 관련주들이 있지만 전부 소개해드려도 여러분들께서 다 매수하지 못하시고 올려드린 관련주들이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가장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소개를 해드릴 때 차트를 같이 올려드렸으니까 이 중에서 최근에 크게 시세를 주고 있는 종목들 또는 대장주들을 추려서 진입해보시면 좋겠죠? 페어십은 실력 있는 리딩 전문가를 검증하는 시스템입니다. 리딩 수익률 랭킹 시스템이 있어서 실력 있는 전문가와 실력 없는 전문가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실력 없는 전문가는 수익률이 마이너스로 투명하게 공개되는 것, 그건 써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시겠죠? 카톡방이나 문자를 통한 번잡한 리딩이 아닌 모바일 앱을 통해서 매수가와 익절가, 손절가, 비중, 그리고 홀딩 기한까지 한눈에 보기 쉽게 추천주만 깔끔하게 제시를 해드리는 주식 전문가 검증 시스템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무료 추천주를 조건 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으시고 검증된 전문가들의 실력과 추천주를 직접 확인을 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욱더 좋은 정보를 더욱 빠르게 접하실 수 있고요. 공정주식이 올려드리는 관련주, 투자 강의, 페어십에 대한 새 소식, 이런 소식들을 바로 접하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설명글에는 FAIRSHIP 모바일 앱 다운로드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사용 시에 궁금하시거나 요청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